안녕하세요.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 김재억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요, 드림텍이 되겠고요. 코드 번호가 일구이 육오공이 되겠습니다. 금일 현재 시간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 오후 네 시 오십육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이 드림텍은요, 제가 어, 사볼만 하다라고 얘기를 해드렸고, 해드렸던 가격이 일단 만 천 원 아래 구간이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죠. 오늘도, 어, 사실은 드림텍이 조금 빠졌습니다. 빠졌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괜찮다라고 봅니다. 어, 오늘의 여기 음봉은 크게 의미가 있는 자리는 저는 아닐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요, 한 가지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보여드리자라고 하면 오늘도 드림텍, 어, 장중에 이만 주 자사주의 신청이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오늘은 어제보다 조금 더 많이 샀다. 자, 팔천 주의 매수가 또 들어왔더라 라고 보시면은 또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는 여기 수급을 우리가 좀 보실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자, 요게 장중의 수급인데요. 아무래도 이 자사주의 매입이 아마 요 금융투자에 포함이 될 겁니다. 그러면 오늘 사실적으로 자사주를 뺀다라고 하면 오늘 기관에서는 매도가 나왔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하지만 자, 일월, 어, 일일부터 봤을 때 올해 들어, 오, 일월 일일이죠. 일월 일일. 어, 그리고 조금만 더 당겨 볼게요. 자, 십이월 일일부터, 어, 계산을 하자라고 했을 때, 어, 요거는 집계가 잘 안 나오네요. 그 일월 일일부터 가정을 했을 때는 그래도 연기금에 오십만 주 이상의, 어, 자금들이 지금 현재 들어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어, 이월 달로 봤을 때 역시 연기금 안 나갔죠. 많이 나가지 않았고, 자, 삼월 달, 어, 역시나 연기금 플러스입니다. 자, 이렇게 일월 일일부터 봤을 때 연기금의 물량이 전혀 나간 흔적이 없다. 나가지 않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오늘 드림텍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는 바람에 주가가 빠졌지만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이 여기 만 천이백오십 원부터 조금씩 좀 나오다 보니까 주가가 밀렸다라고 보여집니다. 아직까지는, 어, 일단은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끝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부분이, 어, 존재하고요. 또한 코스피 지수 자체가 오늘도 한 이십사 포인트 정도 빠졌던 것으로 현재, 어, 그렇게, 어, 보여집니다. 어, 드림텍은 코스닥이 아니라 코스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수가 밀리니까 어쩔 수 없이 빠졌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코스피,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뭐 일, 일 점 이 포인트 하락을 해가지고, 어, 뭐 여기 보합권으로 끝이 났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하지만 어쨌든 드림텍은 코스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우리 드림텍 올해 저는 어, 드림텍으로 승부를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종목을 추천한 지는 꽤 오래됐습니다. 하지만 버텨봅시다. 어, 누가 이기는지 한번 끝까지 한번 가보자. 그런 심정으로 어, 버텨볼 것을 권유해 드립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드림텍 이거 이 회사보다 이 회사보다 더, 어, 더 좋은, 어, 더 좋은 영업, 영업 실적을 작년에 도전 영업 실적을 어, 낸 기업 찾기가 굉장히 저는 어렵다라고 봅니다. 저는 이 종목 지금 당장은 안 가지만 충분히 제이의 한미 반도체가 가능하다. 저는 그렇게 어, 거기까지 조금 보고 있습니다. 자, 예전에 제가 작년, 재작년이었나요? 어, 이천, 여기 이천이십 년이었죠. 이천이십 년 어, 유월 정확하게 기억합니다. 이천이십 년 여자리 어, 한미반도체 이거 아무도 안 볼 때 제가 팔천 원 이하에서 사라 그랬어요. 몰빵해도 좋으니까 사라 그랬어요. 근데 여기에서 어, 추천이 나가자마자 칠천삼백 원까지 빠졌습니다. 한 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어요. 어, 그래서 요 사이에 진짜 요건 요건 다 먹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나요? 불과 어, 일 년? 어, 일 년 정도? 일 년, 이 년. 어, 일 년 안에, 일 년 뒤에 얼마를 갔나요? 어, 팔, 오, 사십, 다섯 배 갔습니다. 다섯 배. 어, 이렇게, 어, 이런 종목들도 제가 찾아냈습니다. 제, 그 당시에 한미반도체, 어, 한미반도체 추천하는 사람 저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방송, 경제방송 아시죠? 어, 한국경제, 서울경제티비 이런데, 어, 또는 뭐 토마토티비 이런 데서 그 당시 때 한미반도체를 가지고 상담하신 분이 있는데요. 전문가가 뭐라고 상담했냐 하면 이런 거 사지 마라. 절대로 움직이는 주식이 아니다. 거래량이 안 나와서 못 간다 소리를 얼마나 그런 소리를 많이 해댔는데 그 이후에 보시면은 다섯 배나 갔습니다. 어, 과연 누가 더 종, 종목을 보는 눈이 더 정확할까? 어, 여러분들이 직접 판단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드림텍 비록 추천한 지는 조금, 어, 됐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어, 요 구간, 요 구간 충분히 저는 세력이 있다라고 하며 오랜 기간을 가지고 저는 매집하는 구간으로 봅니다. 매집을 하고 있고요. 비록 거래량이 굉장히 뭐 많이 터진 것은 아닙니다만 분명히 이거 모으는 세력들이 있다. 그리고 요 앞에 거래량 분명히 많이 터졌어요. 터지고 나서 요 구간의 거래량이 다 죽어버렸다라고 보여집니다. 알게 모르게 분명히 이거 모으는 세력은 있을 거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 세력이 개인이 될 수도 있고 기관이 될 수도 있고 외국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 조금씩 모아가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만약에 이게 정말 빠질 거였으면 아싸리 요 구천 원대를 유지를 한, 구천 원짜리거든요. 구천 원짜리를 유지를 하는 게 아니라 이걸 아예 깨버렸어야 됩니다. 근데 안 깨집니다. 이게.
더군다나 자사주 매입이 조금씩 이제 최근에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오랫동안, 아주 오랫동안 횡보를 한, 어, 주, 주가일수록 올라갈 때 정말 많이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 큰 그림 그리고 그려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우리 힘들지만 끝까지 영화 보시면은 그거 아시죠? 끝까지 간다. 어, 끝까지 가봅시다. 누가 이기는지 가봅시다. 어, 아무리 세력이다라고 할지라도 어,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참는 사람 절대 못 이깁니다. 제가 이거는 오랫동안 가치 투자를 하면서, 어, 제가 얻은 깨달음이고요. 그 실질적으로 그렇습니다. 아무리, 어, 아무리, 어, 사람들을 잘 속이는 세력들일지라도 어, 오래 기다리고 참고 끝까지 참는 사람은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어, 그냥 제가, 제가 만약에 세력이라고 할지라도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아, 정말 독하다. 그냥 같이 가자. 같이 가자 하면서 올릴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지금 당장이야 못 가겠지만 버텨보십시오. 충분히 저는 이거를 충분히 제이의 한미 반도체로, 어, 꼽았다라고 저는, 어, 확실하게 당당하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드림텍 실적을 우리가 좀 보실 필요성이 있죠. 자, 여기서 일단은 보실 건데요. 여기서 보시게 되면 작년에, 어, 구백육십사억 정도, 요 정도 지금 벌었습니다. 벌었죠. 자, 한미 반도체 잠깐 봅시다. 한미 반도체인데요. 물론 요 한미 반도체도 실적은, 어, 좋습니다. 좋은데요. 작년에 여기 보시면은, 어, 천이백, 천이백이십사억 원. 자, 드림텍이 얼마인가요? 구백억이 넘죠. 여기 보시면은, 어, 구백육십사억 원. 그렇게 큰 차이가 있다라고 느껴지지 않아요. 약 삼백억 정도 차이가 납니다. 하지만 주가는, 어, 드림텍이 보시면 시가총액이 육천육백억, 한미반도체가, 어, 일조 오천억 정도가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지금, 어, 드림텍의 지금 시가총액으로 비교를 해도 지금 이 점 오 배 이상 됩니다. 근데 실적이 이 점 오 배가 되느냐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하면 이 드림텍 같은 경우에는 여기 한미반도체와 조금, 어, 비록 업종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어, 비교를 해 봤을 때 충분히 저는 이 종목, 어, 그래도 일조는 넘어가야 된다. 그 일조 넘어가려고 하면 만 오천 원, 이만 원 정도는 가져야 되는 그런 주식이 맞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가지고 가봅시다. 지금 당장은, 어, 실적이, 어, 실적이 아니죠. 지금 당장은 주가 흐름이, 어, 훨씬 모합니다. 그런데 이게 갈 때는 정말, 어, 이렇게 저는 갈 거다라고 봅니다. 한때 이천 원짜리 종목이, 어, 이만 천 원까지 갔던, 어, 요런, 어, 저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드림텍이, 어, 드림텍이다. 그렇게 보여지고, 그리고 언젠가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요 팔월 사일날, 어, 여기 어, 팔월 사일인데요. 여기가 이제 아셔야 될 게 이천이십 년이죠. 자, 이천이십 년. 자, 이천이십 년, 어, 이천이십 년, 자, 팔월, 어, 사일, 사일날 기록했었던 요 고점이 최고점이 아닐 가능성이 충분히 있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오랫동안, 오랫동안 가지 못한 주식은요, 정말 올라갈 때 정말 이런 식으로 이런 상승이, 어, 나올 정도로 가게 됩니다. 더군다나 실적이 좋고 올해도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더군다나, 어, 어, 여기 회사 같은 경우에는 여기 그 뭡니까? 어, 카디악 인사이트라고 하는 또 이런 회사를 또 흡수 합병을 합니다. 어, 지분을 다 가지고 있죠. 이천삼백만 주의 지분 이백칠십사억에다 획득을 했는데는 분명히 이유가 있을 것이다. 자, 배, 배당금도 줍니다. 주가 잘 못 가다 보니까, 어, 배당금 이 점 팔 퍼센트 적금보다는 많이 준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보유 의견들이고요. 어, 가지고 가보자. 팔 이유가 전혀 없다. 목표가 저는 확실히 이만 원 봅니다. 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 하지만 이거 좀 나는 단기적으로 가고 싶다라고 하시면 일단은 만 이천오백 원에 조금 파셔도 괜찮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도 많이 듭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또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